아휴, 지겨워. 어중간하게 권하는 말들 말고 정확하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접근해 보자고요. 바로 정신의학 전문가가 지난 칠 년 동안 실제 내담자들에게 사용해왔던 인지행동치료를 접목한 셀프 테라피를 가지고 말이죠. 이 테라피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패턴을 인지하고 변화시킴으로써 불안, 슬픔, 외로움과 같은 감정과 스트레스에서 자유로워지는 법을 배웁니다. 하지만 먹고 살기도 바쁜데 전문가 찾고 물어 물어 심리상담을 받으러 갈 시간이 어딨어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하루 십 분 집에서 가장 편한 옷을 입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혼자 하는 셀프 인지행동 치료로 말이죠. 나, 감정, 생각, 행동 이렇게 총 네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조건적인 긍정을 강요하거나 생각을 멈추라고 하지 않아요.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평소 느끼는 감정의 이유를 알고 생각의 패턴을 파악해서 건강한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어 마음 편한 일상을 지속 가능하게 해요. 감정카드와 인지적 왜곡카드를 이용한 체계적인 step by step은 물론이고 책 속의 아기자기 귀여운 캐릭터들이 내 마음까지 알아차려주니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책 앞에 큐알코드를 찍으면 정신의학 전문가의 가이드 영상까지 무료로 시청할 수 있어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든 다운받을 수 있는 마음 연습장으로 더 꾸준히 딥하게 연습할 수 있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끝내면 전과 후 달라진 마음의 변화와 전문가의 코멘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내 마음 보고서까지. 해보고 싶쥬? 변화를 위한 첫걸음 지금 함께해요.